안녕하세요. 수아월드의 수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살짝 조금 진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를 하면서 귀찮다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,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요즘 좀 귀찮고 영상 찍는 거 생각도 안 나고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살짝 유튜브를 쉴까 해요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 많이 쉬었잖아요. 근데 왜 또 쉬냐? 첫 번째 이유. 찍었다가 자꾸 지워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. 생각이 잘 안 난다. 등등등 있는데요. 여러분 저 편집 안 하시는 거 아시죠? 근데 저 핸드폰으로 유튜브 시작했는데요. 그것도 이제 그거를 다시 시작하고 토카보카를 잠시 수아월드를 잠시 쉬고 이제 그 토핑이라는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고 그 구독자를 살짝 올려보려고 합니다. 토카보카를 제가 언제 올지 몰라요. 근데 제가 쉬면은 좀 오래 쉴 수도 있고, 대신 토핑 유튜브가 구독자가 엄청 올라가서 그걸 계속 시작하고 수아월드는 아예 없어질 수도, 아니면은 여러분이 구독을 계속 해주시고 저를 사랑해주시고 막 그런데 제가 이거 유튜브 접기가 좀 그런데 하면은 안 접고 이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오늘은 제가 오늘부터 좀 쉬고 계속 계속 하다 유튜브를 쇼츠를 찍고 말하기 좀 그런데 제가 유튜브를 접을 수도 있어요. 이거 접으면 또 안 되잖아요. 그럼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근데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수아월드. 저는 이제 이거 좀 쉬고 쇼츠로 좀 넘어가가지고 쇼츠로 좀 편한 걸 찍어보고, 여러분 쇼츠랑 수아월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십시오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.